오늘은 우리 애기들 동영상을 찍으면서 마음이 좀 무겁네요. 음, 저는 테크노밸리라는 테크노 간평동, 음, 대전에 그쪽에 살고 있는데요. 오늘 음, 송강동에 볼 일이 있어서 거기를 갔는데 어, 고양이가 저를 아는 체를, 아는 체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아이가 이 밑에 부분이, 어, 밑에 부분이 이렇게 적, 이렇게 젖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고환 있는 데가 터졌어요. 고환 있는 데가 터져갖고 아이가, 음, 보니까 아는 체를 하는데 간식을 좀 달라는 제스처인 것 같아서 그냥 그것만 생각하고 저는 간식을 주다 보니까 고환 쪽이, 어, 아이가 아, 한 사, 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벌어져 있더라고요. 음, 그래서 그때는 이제 너무 당황스럽기도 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마음이 좀 무겁고, 그래서 그쪽에 편의점이 있어 갖고 간식 산대 그 편의점 그분이 그 고양이를 되게 좋아하는 분이더라고요. 그 아이를 대해서 물어봤더니 아, 걔가 그렇게 된 지가 한 사 개월 됐더라, 됐대요. 그런데 아, 정말 너무 가슴이 아프네요. 사실은 저도 경제적으로 지금 여유는 없어요. 없-, 없는 상태에서 우리 여기 아기, 아기 고양이들이 왔기 때문에 아, 저도 지금 되게 힘든데 요 아이들을 케어를 하고 있는 상태고, 그 아이를 보니까 너무 가슴이 아파서 음, 아, 그래서 다시, 어, 집으로 가려다가 다시 한번 갔어요. 그 아이가 혹시 있을까 해서. 근데 그 아이가 없더라고요. 음, 아마 무슨 이렇게 뭐 이렇게 통덫이나 그렇게 해서 걔를 아, 잡아야 될 것 같은데, 만약에 그 아이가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 돈도 만만치 않고, 그리고 뭐 요 아이, 요 아이들처럼 저한테 잡히는 아이도 아니고 좀 고민이 되는데요. 아, 저 다육이로 돈을 많이 벌어야 합니다. <laughs> 너무 이렇게 불쌍한 아이들도 많이 보이고, 음, 그러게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그렇게 또 불쌍한 아이가 눈에 띄네요. 음, 가슴이 참 먹먹하고 아프고, 음, 아, 그 또 신탄진, 신탄진이 아니라 그, 어, 송강동 쪽에도 길고양이들이 또 상당히 많더라고요. 근데 이제 밥은 주시는데 중성화는 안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좀, 음, 이렇게 자꾸 새끼를 낳으니까, 어, 이렇게 아이들이, 음, 힘들잖아요. 음. 참 제가, 어, 뭐 경제적 여유가 없어서 마음만 아프고 오늘 하루 종일, 어, 지금까지도 마음이 지금 좋지가 않습니다. 음. 얘네들도 지금 책임져야 되고. 아, 경기가 왜 이렇게 어려운가요, 여러분? 장사가 잘 되면 그런 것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냥 내가 해주면 되는데 한 번 더 이렇게 생각을, 어, 하게 되니까. 음. 아마 저는 다육이로도 돈을 벌면 벌어도 아마 요 아이들한테 베풀고 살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두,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황들이 많잖아요. 근데 이 아이들은 아, 한계가 있으니까. 음. 근데 그 아이가 자꾸 눈에 밟-, 밟혀서 아마 며칠 내로 한 번 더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. 사 개월 정도 됐는데 아이가 그렇게 살아있다는 거는 삶에 대한 어떤, 음, 그런, 음, 의지가 강하다는 얘기겠죠? 또 그쪽에 보니까 또 새끼 고양이가 얘보다 더 어려운 거. 그게 얘가 처음, 얘네들이 처음 왔을 때 그 정도 또 아이가 있어갖고. 아, 나 진짜 기-, 저는 길을 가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<laughs> 자꾸 걸려갖고 이게 뭐 장사만 잘 되면 뭐 문제가 아닌데 지금 장사가 안 되고 있어서. 아, 그렇게 또 가슴 아픈 아이들을 보고 오면 제 마음이 아, 며칠 안 좋습니다. 아, 정말 도와주고 싶은데 저도 지금 어려우니까 다 구조할 수는 없잖아요. 저는 또 성격이 제가 만약에 구조를 하면 또 제가 끝까지 책임져야 되는 그런 성격이에요. 막 누구한테 맡기지도 못하고. 그래서 좀 가-, 마음이 상당히 지금 안 좋고, 지금 다육이 지금 이렇게 지금 제가, 어, 일을 하면서도 지금 상당히 마음이 무겁습니다. 우리 지금 아기 고양이들은요, 지금 여기 아, 안에 들어가서 너무너무 좋아해요. <laughs> 얘네들 진짜 지, 이게, <laughs> 이게, 이게 뭐 길고양이 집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. 정말.
이제 얘네들은 아, 일단, 일단 지금 보시면 여기는 지금 다 정리가 됐습니다. 밑에도 좀 정리가 됐고 화장실도 오늘 두 번 정도 갈아줬고 이제 이 밥하고 물만 갈아주면 돼요. 저 나름대로 지금 청결하게 키우고 그 다음에 저 나름대로 아이들을 조금, 음, 이렇게 신경 써서 키우려니까 좀 상당히 좀 힘드네요. 어, 엄청 힘들어요 이게. 어, 이게 보통 힘든 건 아니에요. 그렇지만 어떡하겠어요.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고, 일이고 내가 감당해야 되는 일이라면 해야죠 뭐. 얘 좀 보세요. 이거 장난감 보고 올라오는 거. <laughs> 아이고 귀엽다. <laughs> 아가 건강하게 커라. 오늘 얘네들 산책도 해주고, 음, 근데 얘 턱시도 아이가 에너지가 더 훨씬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노는 거를 지침 없, 지침이 없어요. 이렇게 얘가 노는 게 지, 지치질 않아요. 지치질 않아요. 애기가. 여기도 보세요. 지금 요 위에 지금 올라가 갖고 너무 좋아하잖아. 음. 자, 이리 와. 응. 아이고 잘 노네. 너무 잘 놀아. 너무 잘 놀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재밌어? 이렇게 참, 뭐 좁은데도 이 위로 올라가 갖고. 아이고 아이고 잘 노네. 아이고 잘 논다. 너무 잘 노는걸. 근데 아이들이 지금 이제 여기다가 어, 전기장판, 전기장판이 아니라 그 손난로 해주니까 엄청, 음, 엄청 건강한 것 같아요. 어, 좋아해요. 건강하다는 것보다 애가 좋아해요. 좋아해요. 엄청 좋아해요. <laughs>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<laughs> 재밌게 잘 놀죠. 아유, 길에서 니네들은 왜 길에서 태어났니? 그리고 왜 사람들하고 이렇게 관련이 많아서 사람들 곁에서 이렇게 살고, 나야 니네들을 구조해서 이렇게 지금 보호를 하고 있지만 수많은 길고양이들이 어, 학대도 당하고, 응? 그렇게 하고 참 가슴이 아픕니다. 제발 좀 길고양이 애들한테 나쁜 짓 하지 마세요. 얼마나 불쌍해요 얘네들. 불쌍해요 여러분. 음. 얘네들 삶이 불쌍한 겁니다.
아가 밑에서 놀을까? 여기, 여기서 왜 이렇게 불편하게 놀아? 안 불편해? 불편할 텐데. 응? 불편할 텐데 왜 여기서 놀지? 응? 이리 올까? 자, 밑으로 내려가자. 그렇지, 그렇지. 옳지. 이 밑으로 내려가자. 밑으로 내려가자. 엄마랑 밑에서 놀을까? 옳지. 내려와, 내려와. 옳지. 아주 비우처럼 빨라. <laughs> 응, 자. 아유, 너무 잘 놀아. 음. 우리 불쌍한 길고양이들 사랑해 주시고요. 음, 진짜 불쌍해요. 사람들도 불쌍한 사람들은 많지만 길고양이들도 상당히 불쌍하거든요. 내가 품지 않으면 얘네들도 아마 잘못됐겠죠. 어. 자, 모든 길고양이들을 다 품, 품고 내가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, 그래도 음, 좀 길고양이들 학대하지 마시고 길고양이들 음, 사랑해 주세요. 아, 또 오늘 왜 길고양이들이 보여서 내가 가슴이 또 아파갖고 혼자 이렇게 넋두리 하는 거예요. 좀 장사가 잘 되면 얘네들한테 좀 더, 음, 잘해줄 수 있었을 텐데, 그 길고양이들한테도 베풀며 살았을 텐데 하는 마음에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. 아유, 아까 보니까 막 차도 있고 막 거기 위험하더라고요. 그런 데서 애들이 아, 있으니 얼마나 위험해요, 여러분. 응? 제가 오죽하면 이 철장 케이지에서 얘네들을 키우겠어요. 음. 왜냐면요, 여러분, 얘네들이 다육이 다 망가뜨려요. 음. 식물이 살 수가 없어요. <laughs> 아유, 귀엽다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아이고, 잘 논다. 음. 근데 지금도 너무 웃긴 거는 얘네들도 생각이 없지 않아요. 그러니까 엄마하고 너무 일찍 떨어져서 아까도 보니까 저를 보고 찌징 찌징해요. 그래서 왜 이렇게 보니까는 졸려서 재워달라고. 요즘 제가 제 배회에서 못 재워주거든요. 음, 제가 너무 바빠갖고, 음. 얘네들 산책시켜야 되죠. 응? 얘네들한테 시간이 많이 투자가 돼요. 여기도 또 이렇게 깔끔하게 또 청소를 매일마다 해줘야 되고. 아이고 참. <laughs> 이거 보통 일은 아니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애들이 취향이 다 있겠지만 보통 이렇게 이런 장난감을 좋아해요. 이렇게 싼 건데도 엄청 좋아해요. 애들이 좋아해요. 나비처럼 생겨서 또 인제 저런 게 막 인제 그 새, 새를 잡아서 이거를 인제 그 인제 자기, 자기 은신처로 가져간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. 그냥 내가 이렇게 가만히 놔둬도 지가 노는 거예요, 이렇게. 아, 그리고 여러분, 그 유튜브를 보니까 이런 장난감들 아이들 이렇게 놀 때는 놓지만은 아이들이 이렇게 어, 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케이지에 넣을 때도 이거를 장난감을 치워줘야 한대요. 이거 잘못하다가 입속에 들어가 갖고 혹시라도 기도 막히고 안 좋을 수 있다고 그러네요. 나오더라고요. 어, 저도 그래 갖고 이거 장난감을 여기다 묶어 놓고 갔는데 아유, 그렇게 안 하려고요. 위험해서. 음. 아휴, 오늘 불쌍한 길고양이를 봐 갖고 내가 아유, 가슴이 너무 아파 갖고. 아이고, 너무 불쌍한 애들이 많네. 경기는 어렵고 내가 어떻게 다 해줄 수도 없고 아휴, 마음이 아픕니다. 아유, 잘 논다. 이제 애기 좀 놀릴게요.